자, 오늘도 재밌는 챔피언으로 탑가기 컨텐츠가 아닌 서포터를 가볼 건데요. 서포트 AP 미스포츈을 보여드릴 건데, 이게 또 서포트 아이템 중에서 이 자자크라는 게 있어요. 이 자자크가 약간 스킬 데미지 넣으면은 도트딜 넣는 그런 아이템인데, 오늘은 이 자자크 도트딜 미스포츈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완전 도트딜 템으로만 가서 그냥 상대 녹여버리는 그런 AP 미스포츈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자자크란 아이템이 되게 미스포춘이랑 잘 어울려서 나쁘지 않아 보이죠? <laughs> 오늘은 좀 뭐랄까 날먹이 하고 싶은 날이라 날먹 AP 서포트 미스포춘으로 한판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, 바로 가보자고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자, 가보겠습니다. 상대 서포트는 레오나고요. 레오나 상대로 짱 재밌는 미스포츈 맛 봐보자고. 아이고, 이거 봐줘야 될 것 같죠? 죽은 것 같은데? 아이고, 너무 안 좋은데요? 일단 이 스킬로 좀 견제해주면서 천천히 해보자. 레오나 상대라서 어떨지 모르겠네. 일단 평타 견제. 이 스킬 견제 따끔하지. 이게 미스포춘이 라인전이 은근히 세요. 여기다. 이렇게. <laughs> 여기 감정적인 딸깍. 근데 라인전 나쁘지 않다 확실히. 이 마나가 좀 부족하긴 하다 다른 거보다. 계속 견제. 사실 이 스킬이 메인이라 이 스킬만 잘 맞춰주면 되긴 해요. 이렇게. <laughs> 딜교환 좋습니다. 아, 미스포츈 재밌네. 아이고, 평타 좀 견제해주면서 마나 없을 때 그냥 평타 위주로 이렇게. 깔끔하지? 집 간 거 같은데? 오, 집 보냈다. 라인전 이득 좀 많이 봤는데요? 이 스킬로 견제? 데미지 잘 나온다. 라인도 많이 박아서 이득이긴 해. 오랜만에 하는 서폿인데 확실히 재밌네. 자, 여기 한 발에 두 놈. 이 스킬? 아마 상대하는 입장에선 되게 껄끄러울 거예요. 여기 딜견 좋고. 어이구? 괜찮니? 일단 제가 좀 세가지고. 그리고 이게 서포터니까 이렇게 핑와를 사와줘야 됩니다. 핑와가 필수긴 해. 자, 이 타워 앞에서 견제가 진짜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발에 두 놈. <laughs> 재밌다. 레오나. 오케이, 또 집 보냈다. 자, 이런 포탑 밀어야겠지. 라인전 너무 좋은데요? 지금 CS 차이 25개 원딜. 여기다. 따끔하지? 레오나도 견제. 오, 딜 잘 나온다. 이런거? 평큐평. 이렇게 피해주고. 혼란을 틈타 카이사한테 딜? 이렇게. 어? 누구세요?
일단 가고 있긴 해. 잡아줘. 그렇지. 아주 좋았다. 어이구. 렝가 먼저? 이 스킬을 써주긴 했는데 뭐가 안되네? 렝가가 피가 안 나는데요? 뭐야? 이걸 들어와? 여기까지야! 최선인데 진짜. 제발 너에게 타키를! <laughs> 그렇습니다. 이게 서포 미스포춘이지. 딜이 생각보다 잘 나오네. 역시 미스포춘이야. 요게 어이구. 저희 원딜도 따끔해 보이는데요? 아쉬운데? 이게 이렇게 되네. 자, 일단 이러면은 어둠 불꽃 횃불까지 나왔습니다. 사실상 이 미스포춘은 이거 뜨고부터 시작. 이거랑 좀 있으면은 자자크까지 나오겠다. 자, 자자크까지 나왔습니다. 가보자. 한번 맛 봐보자고. 여기 와우. <laughs> 뭐야, 니코가 와준다는데요? 괜찮니? 호응은 해줄게. 오, 맛있다. 까비. 자, 이런 것도 끊어요. 와, 아니 딜이 너무 시원한데? 이런 거? 다이브까지 아마 갈만할 거야. 먹어. 그렇지. 어디 딜 잘 나온다. 이게 서포터? 아니 너무 재밌는데요? 이제야 여기까지 해야 되지 않을까? 아이고. 힐을 써주는데 이건 더 안 들어갈게요. 뭔가 근데 카이사랑 1대1 해도 할만할 것 같지? 그건 아닌가? 어? 나 1코어 떴는데 그래도. <laughs> 원딜을 이기는 서포터가 있다? 한 번에 두 놈. 어, 괜찮니? 하고 있긴 한데, 좋아요? 어떻게 잘 잡았네. 여기서 싸움 좀 날 것 같죠, 느낌이? 여기까지? 뭔가 더 들어가긴 애매하다. 가능? 이 스킬을 뿌렸어. 피해주고. 그렇지. 바로 그거야. 아이고. 이 스킬 계속 뿌려줄게요. 좋은데? 구도가 너무 좋은데? 와, 저거 다 못 잡아? 카이사 제압골드인데. 오, 나이스. 이 스킬로 poking하는 게 너무 재밌다. 다른 거보다. poking하는 게 좀 꿀재미긴 해. 이렇게 poking. 아, 근데 게임 자체가 좀 불리해서 지금 사실 그게 걱정이긴 해. 어이구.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? 어? 일단 난 여기까지긴 해. <laughs> 너무 안 좋게 물리고 시작해서 까비? 와, 이걸 이렇게 줘? 안돼. <laughs> 까비. 와, 그래도 서포트 미스포춘으로 딜량 1등 라인전을 이기긴 했는데 너무 아쉽게 졌다. 와, 근데 확실히 딜이 잘 나온다. 아, 근데 야, 너무 아쉽게 져서 한 판만 더 해보자. 다음 판 가보자고. GG. 이번 판 짱 재밌는 AP 미스포춘 보여드릴 건데 상대 서폿은 라칸이고요. 아, 근데 우리 팀 all AD인데 하지만 팀에 든든한 AP 미스포춘이 있기 때문에 괜춘. 이게 다른 거보다 유성 데미지가 좀 잘 나와서 유성으로 잘 poking 해볼게요. 자, 이런거 유성 마순팔 좀 채워주면서, 자, 지금 이렇게 여기 계속 poking해. 초반에는 데미지가 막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, 어? 아이고 안된다. 와, 브라이어가 여기서 나오네. 여기. 아이고, 애쉬야 아파 보이는데? 여기까지만 하고 빠질게요. 일단 이 스킬로 계속 poking? 한 발에 두 놈. 프리징까지 해주면서 할 거야? 오, 여기까지. 최선이야? 좀 핑퐁 해주면서? 나 힐이 있어. 되나? 와, 잡았다. <laughs> 좀 힘겹게 잡긴 했는데 그래도 라인 박아서 나쁘지 않죠? 이 스킬로 계속 poking 해줄게요. 이제 이 데미지 좀 잘 나와서 이렇게 poking. 근데 또 맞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킹 받거든요. 좋아 좋아. 지금 굉장히 무난하게 크는 중? 아니 라카나 이게 무슨 짓이니? 이쪽으로는 진한테 한번? 이렇게 좀 귀찮게 해줄게요. 궁까지 써주고. 어떻게 안되나? 오케이. 환상적인 다이브였어. <laughs> 좀 억지로 잡았네. 어? 제발 힐이 다 킬을. 오케이. 아, 힐 쿨이 딱 돌아가지고 다행이다. 어? 어? <laughs> 에이스 견제가 좀 심하네. 우리 애쉬만 잘 크면 돼. 괜찮아. 지금 저도 잘 크긴 했어요 사실. 가는 중. 되나? 나오긴 했다? 오케이. 오케이. 일단 자자크 나왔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어? 풀 써야겠는데요? 궁 써줄게.
어떻게 또 안되나? 아, 아깝다. 이런 거 계속 이 스킬로 poking? 이렇게? 어? 대박! 아이고. 정화를 들고 왔구나. 어? 내 타워 맞아줄게. 끝까지 써주고. 한 번에 두 놈! 와, 까비. <laughs> 아이고. 다행이다. 자, 일단은 대망의 횃불까지 나왔습니다. 아이고, 물렸다. 이 스킬? 궁극기? 나이스! 이 스킬! 죽어라! 라칸이 쉴드로 살렸나보다. 어? 가능? 일단 궁은 쏘긴 했거든? 아, 까비. 궁 있으면은 지금 1700 데미지 들어간다. 이게 서포터? 자, 이 스킬로 poking. 이 스킬로 poking. 자, 진 반피? 아니, 서폿인데 나한테 다 쓰는데? 오케이, 바론까지 좋아요. 이 미스포츈은 poking이 하고 싶다. 이렇게 poking에 poking. <laughs> 이 맛이거든요. 이게 딜포터지? Poking. 어? 맞아? 이길 것 같은데? 이렇게. 히야. 풀 써 그냥. <laughs> 뭘 할 수 있지? 이런 거 가볼게요. 더블. 확실히 재밌어. GG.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짱 재밌는 미스포츈 보여드렸다. 아니, 미스포춘이 딜량이 2등인데요? <laughs> 이게 염산 미스포츈? 아니, 상대 원딜보다 딜을 잘 넣었어. 자자크 횃불 미스포츈 한번 보여드렸는데 너무 재미나게 했네요. 오케이, nice GG. 자, 이번 판은 렝가 한 판 보여드릴 거고 상대 top은 볼리베어네요. 이런 거 WW. 아, 근데 볼베 상대로는 선 불클 괜찮긴 하겠다. 자, 이런 거 WW. 덤불조끼 볼리베어를 WW. 급하게 할 거 없긴 해요. 좀 갈가 먹으면서. 오, 이런 거 궁극기 키고 미드 한번 가볼게요. 각이 좀 나와서 묶어주고 잡을만 하지 않나? 아, 까비. 이렇게 약간 좀 로밍 위주로 돌아다니는 걸로. 이번 판 볼리베어랑 라인전 하는 게 하나도 의미가 없어. 어? 오, 살벌해요. 자, 이런 거 한 턴 빠지고.
아, 근데 볼베 덤불조끼라 킬각은 좀 애매하긴 하다. 좀 갈가 먹다가 각 나오면은 가볼게요. 근데 그 전까지는 좀? 어? 이 정도라고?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하고 싶은 거 해봐. 싸움이 되려나? 볼베를 봐도 되지 않나 이러면? 묶어놨어. 잡자. 나이스. 근데 이런 볼베 대 렝가는 사실 서로 안 죽는 구도라 보여드릴 게 딱히 없긴 해요. 약간 이번 판은 교전 위주로 보여드리는 걸로. 일단 히드라까지 나왔습니다. 하고 싶으면 해봐. 내가 먼저 갈게. W W 잡아줘. 그렇지. 아주 좋았고. 자, 이거 근처에 렉사이가 와준다 그래서 천천히 밟을게요. 좀 kiting 하면서. 오! 여기까지긴 해. 최대한 많이 버텼다? 그렇지. 묶어주고. 이게 맞지? 텔포 써줄게 얘들아. 피가 좀 없긴 한데. 와, 잠깐만 너무 아파. <laughs> 아니 미포가 너무 센데? 하지만 미포를 잡는다면? 나이스! 이득. 잠깐만, 이거 바론을 친다고? 하고 있긴 해. 아, 근데 렉사이가 강타가 없네? 이쪽 뒤쪽 볼게요 저. 아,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더 이상 해줄 게 없다. 피흡 좀 하고. 자, 이런거? 와, 이걸 먹히네 바론을? 까비. 자, 일단 히드라 불클 완성. 나 텔 써줄게. 간다. 오! 대박! 너무 좋은데? 무시하고 밀죠 그냥? <laughs> 그냥 무시하고 밀어. 묶어주고. 오! 죽을 뻔. 다행이다. 오! 묶어는 놨어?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집이 좀 많이 뚫리긴 하는데. 가능? 이거 타고 갈게. 좋은데요? 제발! 와! 잡아줘. 오, 다행이다. 전 텔포를 쓰긴 했는데.
이게 맞는 걸까? 안돼. <laughs> 아, 이걸 이렇게 줘? 아쉽네. GG. 렝가 한 판 했는데 아쉽게 졌네요. 까비.